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내용 일치입니다. 자, 내용 일치 문제는요. 자, 선택지 5개를 먼저 읽어요. 읽으시면서 자, 신정보. 그쵸? 내용 자체가 좀 새로운 내용이 있죠? 새로운 내용은 밑줄을 그어요. 그리고 또 숫자 나오는 게 숫자가 나와도 마찬가지 밑줄 그어요. 그 다음에 고유명사가 나와도 밑줄을 그어요. 이런 것도 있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부정어구, 그쵸? 부정어구 이런 것들 나왔을 때 밑줄 그어서 본문 내용 찾아가요. 찾아가서 해석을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을 여러분들이 평소에 구문독해, 이태완의 영문장 700 시리즈 있죠? 구문독해를 열심히 했다면 여러분 이런 문제는 뭐 그냥 점수를 얻는 거죠. 자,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가볼게요. 자, 1862년에 Harper's Weekly에서 퇴사했다. 퇴사했다고 그랬죠. 그죠? 퇴사, 그죠? 이런 것도 이제 신정보죠. 네, 퇴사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보자. 오케이, 1862년 가보세요. 1862년도에 he joined the staff of Harper's Weekly. 여기에 퇴사한 것이 아니라 join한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일치하지 않는 거니까 바로 답이 나오죠. 네, 바로 3번 답이다. 그렇죠? 퇴사가 아니고 입사한 거죠. 그죠? 3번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내신을 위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Thomas Nast was born on September 27, 1840 in Landau, Germany, and moved with his mother and sister to New York in 1846. 자, 이 사람이죠? 요분입니다. 이 사람이 태어났다. 태어난 것은 과거니까 was가 되겠죠. 수동태니까 태어났다. 자, on September 27th입니다. 여러분 보통 이제 1 다음에 월 나오죠? 자, 월. 1월, 2월, 3월. 월 앞에는 in을 씁니다. 월 앞에는 in을 쓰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는 왜 on을 썼느냐? September에다가 27th에서 27이라고 특정 날짜를 공지했죠. 그래서 특정 날 앞에는 on을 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9월 27일입니다. 특정 날 앞에 on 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케이. 그리고 자기 엄마랑 동생, 그죠? sister와 함께 뉴욕으로 이사를 했네요. 그치? With his mother and sister와 함께 뉴욕으로 언제요? 1846년도에 이사했습니다. 이사했다는 것은 정확한 과거죠. 보세요. In 1846년이니까 정확한 특정 과거입니다. 과거죠, 과거. 과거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야? 시제를 과거형 쓴 겁니다. 그래서 여기 and로서 이렇게 예쁘게 병렬 구조를 이룬 것입니다.
자, young Ness, 젊은 네스란 이 분이 was a poor student. 자, poor student는 뭐야, 여러분들? 가엾은 학생이었는데 왜요? 자, 글 읽는 거, 쓰는 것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아주 불쌍한 가엾은 학생이었습니다. 그렇지만, but 나왔습니다. 하지만 showed an early talent for drawing. 그림 그리는데 재능을 어린 나이에 보였습니다. but으로도 마찬가지 양쪽에 예쁘게 병치 구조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과 자, 그다음 글쓰기나 읽기는 못했지만 그림 그리는 것에 재능이 있었다는 거죠. When he was about 13 years old, 13세 때 he quit regular school. 자, 일반 학교를 그만뒀죠. Quit. 그리고 다음 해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he studied art. 미술 공부했네요. Theodore Kaufman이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과 함께. 이 사람 누구냐면 자, 사진 작가이면서 화가네요. 여러분들 뭐뭐이자 뭐뭐이나 할 때는 관사 하나만 씁니다. 그래서 여기 a 들어갔죠? 자, 이 and 다음에 또 a를 쓰시면 안 돼요. 하나만 씁니다. 겸직일 때. 좋습니다. 1862년도에 그는 바로 Harper's Weekly라는, 그쵸? 여기에 스텝진으로 가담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이 콤마 외우죠? 이것은 바로 관계 부사 되겠습니다. 자, 관계 부사니까 뒤에 무슨 문장? 오케이. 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Focus A on B가 되겠습니다. A를 B에다가 초점 맞추다 뜻이죠. 네. 여기는 which 사용하시게 되면 곤난쟁이가 되겠죠. 좋습니다. 거기서 그는 자기의 온갖 노력들을 정치적인 정치 만화, 그죠? 정치를 풍자하는 그런 만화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Focus A on B, right? 자, 이 사람은요. 자, lasting contribution. Make contribution to 하면 어디에 기여하다 뜻입니다. 기여하다. 그래서 지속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어디에? American political and cultural scene. 자, 미국의 정치 그리고 문화적인 장면, 그렇죠? 이런 장면에 그리고 또 이런 배경에 이런 환경에 지속적인 기여를 했다는 거죠. Contribution, 이것이 기여라는 뜻입니다. 그는 elephant, 자, 코끼리를 만들었죠. 뭐로서? 하나의 상징물로서 뭐에? The symbol of Republican Party. 이게 이제 공화당이죠. 공화당. 자, 우리 민주당, 공화당 있잖아요. 그죠? 네, 미국에. 자, 이 공화당의 상징으로서 코끼리를 자, 그렸고, 그리고 the modern version of Santa Claus. 현대판 산타 클로스도 그렸습니다. 자, 그는 또한 play an important role 이라면요. 어디에 중요한 역할을 하다. 시작. 어디 어디에 중대한 역할을 하다. 다시 어디 어디에 중대한 역할을 하다가 play an important role입니다. 그는 바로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선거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864년도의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3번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네, 짠.